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땅콩이에요.
바나나.
패밀리 슈가점핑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불닭볶음면 먹방을 할 건데요.
저 못 먹을 것 같아요.
나 가자요.
그러지 마세요.
전 먹을 수 있어요. 먹기 싫으면 저한테 주세요. 네, 그러면은
아, 카메라맨도 먹고 싶어요.
앉아서 먹어도 되나요?
거지가 되시면 가세요.
카메라 감독님은 안 먹어요?
그 좀 이따 제가 줄 거예요.
먹고 싶어요.
자, 우선은 소스 뿌리고 제가 젓가락 좀 가져올게요.
네.
우린 먹고 있을게.
에.
한, 한 번에 한 입.
저는 별로 싫습니다, 그거.
이미 틀었어요.
아.
박가연님께서 사망하셨습니다.
<laughs> 나 먹어야겠다.
빨리 하세요.
나 죽을 것 같은데.
나 하나요.
아, 죽을 것 같아요, 저는.
음! <laughs> 안 뺏어 먹어요. 괜찮습니다. 빠라밥. <laughs> 빠라바라밥.
냐냐냐냐냐냐.
하지 마세요. 대갈통을.
침 흘려야 돼.
아, 매워.
봐보세요.
응.
형도 별수 안 해. 어. 뚜껑이 안 열려!
근데 바나나님이 뚜껑이 안 열린다고 하네요.
아, 거지 같네요. 끝노랬어요. <laughs> 지금 얼굴 빨개요. 여기서 보면은. 얼굴 진짜 빨가거든요.
아, 내가 불닭이 다.
아, 나 웃겨가지고 못 먹겠어.
불닭이 더 강했어요.
나 닭인데 불닭이 돼버렸네, 진짜. 나 진짜.
<laughs> 야, 니마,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불닭, 아, 뭐래, 닭띠예요. 닭띠예요. 죄송한데.
음. 다음
짭짭짭. 맛있어요? 맛있나요?
우리 반에 원숭이도 있어.
네.
선생님, 선생님.
어쩌라고요?
아닐까?
쟤 원숭이띠 아니거든?
아, 그래요?
그 무슨 띠요?
음, 뭔 띠겠지?
야, 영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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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뛰었어.
앉았다 일어서지 마세요.
미쳤나 보네요.
에잇. <laughs> 네, 저희가 이걸 밟아버리겠습니다. 니마! <laughs> 오셨습니다.
아, 방금 개 된 것 같아.
네, 진짜 개됐어요.
야, 침을 흘리고 와야겠어.
그럼 다시 한번 밟겠습니다. <laughs> 밟기 싫어요.
근데 카메라 감독님 이름은 뭐세요? 무닝.
맛있어요?
네. 무닝입니다, 카메라 감독은.
네네. 익숙할까요?
레디?
뭔 개소리예요.
백만 레디 하세요.
강아지.
아, 매워라.
강아지. 님 입술 너무 니, 아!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
매워 죽겠어.
님 입술 립을 발랐다고요. 아! 아, 뭐 하는 거예요? 아, 진짜. 이거 유튜브 <laughs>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건데. 와, 잔인하다.
트위터, 유튜브 구독 바랍니다.
야, 이거 김봉섭 쌤이 보면 어떡해?
안 봐, 안 봐. 하지 말라고요! 진짜!
음.
진짜, 이님 진짜 밟아버리고 싶네, 진심.
방금 할 건데 울어도 되냐?
저 지금 손 시려워요.
아, 아, 매워.
이거 다 하나 먹을 수 있다며요.
응.
그럼 남은 건 저인가요? 저 지금 떨고 있습니까?
좀 보면 안 돼?
이거 누구 건가요?
찍지 마.
드릴 겁니다. 자, 한 입만 먹으면 안, 자, 한, 한 번만 먹으면 안 될까요?
자, 맛있는 티비. 아, 너 무슨 형이야?
이형이요.
에, 꺼져.
<laughs>
아, 껌이나 씹어야겠다.
님 몇, 무슨 형이에요?
나 O형이에요.
우리 언니 형이네.
나, 나 먹어도 돼?
님은요? 박형주님은요? 어, 죄송합니다!
니 만들고 먹어.
<laughs>
회오리.
에? 어, 혈이라뇨? 은하씨, 아, 죄송합니다.
아, 나 울 것 같아.
씨앗점핑님, 씨앗점핑님.
나 울었는데.
님 무슨 형이에요?
이거 야, 나 잠깐만 타임.
저는, 저는 두 개 샀는데, 저는 이걸 두 통을 샀는데요.
네?
아, 매워.
아니, 저 그게 아니라 무슨 형이냐고요, 혈액형.
B형이라고요.
B형이요?
먹어도 되네.
오, 좋은데? 저 지금 엄청나게 손이 시렸거든요?
이 화로 가면 응, 유에프씨 선수 다 때려박을 수 있다. 아, 혀 잘린 느낌이야.
그렇? 아, 니마! 등 돌리지 마세요.
아, 니마. 아, 니마.
아, 니마! 말 좀 들으라고, 좀! 헉, 지금, 바나나 님은 다 먹었어요, 거의. 보여드릴까요? 아, 하지 마세요. 아, 극혐! 막는 사람.
아, 니 면상 개극혐.
닥쳐.
니 면상 개극혐.
조용히 닥쳐라고 말합니다.
인정하라고.
싫은데요?
니 머리에다 콧물 부어본다.
너무 매워서 침이 나는데.
어떻게 붙는데요?
콧물을 부어버릴 거야.
어떻게 붙는데요?
어.
어떻게 붙는데요? 어떻게 붙는데요?
아이씨.
<laughs>
씨발!
어, 방송 중에 욕하시면 안 되잖아요.
음, 전, 음, 저는 욕 안 합니다.
지금 이거 선생님께서 들으시면 저 끝나는 거예요.
야, 타니야, 맵냐?
이, 이님은 엄청나게 폭로 중이네요.
이 우유 먹을 거야?
네, 님 얼마 나오는지 볼래요.
내가 다 먹어야지. 응!
응? 응?
님 가방 찼어요.
뒤지실래요?
님 얼마나 남았어요? 님 얼마나 남았냐고요?
아, 내
오, 거의 안 남, 거의 남았네요.
먹어. 먹을래.
김찬이한테 물어봐.
먹어.
지금 불닭볶음만 있는 것만 엄청 벌었거든요?
야, 좀만. 이거 만들고 맛있게 제발. 무릎 꿇을게 내가.
어, 얘한테 말해. 얘한테 말해. 나도 안 돼.
그래, 물을 좀만 먹게.
한 입 먹고 싶은데 한 입 먹으면 안 된가요?
아, 한 입 먹어볼래요?
물, 물 만들고 맛있게.
네.
아!
제가 한번 먹어볼래요. <laughs> 제가 한 젓가락 뭐 하는 짓입니까? <laughs>
아! 자, 남자애들한테 먹이고. 플리즈.
한 젓가락으로 지금 무슨 짓입니까? 어, 플리즈.
나 매운 거 진짜 먹는데.
엘리님, 남자애들한테 먹이고 갈까요?
너무 매워.
네? 알아서 하세요. 플리즈.
너무 많은데? 야, 니 먹을 수 없을걸?
아니요, 이 정도 먹을 수 있어요.
아, 한 가닥 일단 먹어봐.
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한 가닥 먹어보고. 그래. 맵지?
응, 응, 응.
아니, 끝이 매워, 이거.
응?
맵냐? 안 매워? 안 매워?
네.
아, 그럼 조금 더 먹, 먹으세요. 응, 응, 응.
맛있는데요? 왜요? 괜찮습니다.
아예 불닭으로 끝났구만.
하하, 개판이네.
아, 짜증나!
어디요, 어디요?
아, 남았네요.
위에 부어보세요.
조금.
위에 부어보세요.
이제 좀 사라졌어.
아무리 먹방이라 해도 이건 좀 너무.
좀, 좀, 무서, 저 조금 무섭네요. 매워지기 시작했어요.
아이, 다시 먹어야지. 갑자기 욕이 나요.
그.
조금만 멈췄다가 올게요.
어디, 어디, 어디.
국라면 매운 국물 먹자.
저희 전에 아, 저희 이 편에서 다시 볼게요.